아멘. 아, 오늘 욥기서 삼십 장 말씀을 가지고 아, 은혜 속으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자, 욥기서를 통해서 욥기서 전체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자, 욥기서 어, 일 장 일 절부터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면서 욥이 그러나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 욥기서는 무엇을 말씀하냐면 정말 고난 가운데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고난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에게 신앙생활 하면서 제일 먼저, 가장 먼저 해야 할 이름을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 그런데 삼십 장은 욥이 전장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나오냐면 자신이 그 화려했던 지난날을 회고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현재 자기의 고통을 돌아보며 자기의 비참함, 욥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냐면 온몸에 악창이 나 있어요. 그리고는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탄식 가운데 슬프게 눈물 지으면서 그렇게 있는데, 이전에 자기를 정말 극도로 존경하던 그 따랐던 자들이 이제는 오히려 기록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당하고 있는 욥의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냐? 이리의 형제여 타저의 형제라고 이렇게까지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문제 해결만, 질병의 치료만, 자기 자식만 잘 해달라고, 돈 잘 벌고 그렇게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그렇게 바라는 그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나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고 또 나는 어디 모태 신앙이다, 이러한 것은 정말 조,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 안고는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가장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을 욥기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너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네 길에 내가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많은 우리 앞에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게요, 하루아침에 안 됩니다. 절대 아닙니다. 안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욥기서를 통해서 지금 삼십 장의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욥기서가 사십이 장까지 갑니다. 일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 가요. 욥은 정말 우리가 뭐하냐, 우리 기질이 그만큼 질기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끈질겨요. 자기만 위해주라고, 자기만 좀 내가 무슨 생각이 틀어지면은요, 꼴 보기 싫다고 그 사람 안 봐. 이렇게 우리는 들어가는 것이 체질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우리 믿다가 어려운 가운데서 지금 고난받으신 여러 성도님들께서는 다시 한번 그 문제 속에서 나를 집어 넣어야 됩니다. 우리 욥기서 삼십 장을 통해서 우리 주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욥기서 일 장 이 절에 욥은 괜찮아요. 동방의 의인이요 이와 같은 자가 없더라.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인정하실 정도로 어마어마한 믿음이었어요. 그런데 욥이 언제부터 흔들리기 시작하면 욥은 일주일짜리 신앙입니다. 일주일짜리 믿음이에요. 고난이 오면서 일주일 뒤에부터 이제 하나님과의 갈등이 있으면서 믿음을 떠난 사람의 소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욥은 일주일짜리 신앙이라는 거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렇게 훌륭한 의인도 이렇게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많은 목회자들이요, 정말 욥이 통해서 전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주권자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환경이 와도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누구 만나게 되어도 누가 하냐나 내가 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 자리에서 만난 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환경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십니다. 이런데 이것이 그것이 그게 쉽게 되냐고요? 안 돼요. 욥도 그렇고 나도 안 돼요. 그렇게 끈질기니까 하나님께서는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 붙이고 또다시 엘리바스와 빌닷 소발 붙이고 또다시 엘리바스와 소발까지 붙여놓고 지금 현재 그들의 말을 다 듣고 너는 죄인이야. 그러니까 너는 망한 거야. 욥 너는 망한 거야 라고 말을 하면서 제일 먼저 엘리바스는 경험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빌닷은 전통과 옛 시대의 교훈과 자연 법칙을 가지고 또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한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전부가 다 완전한 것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다음 소발은 직감 가지고 직감과 교리와 상식을 가지고 욥에게 막 지적질을 합니다. 그러나 욥은 그것을 계속 인정하면서도 달랑달랑 계속 말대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엘리바스와 빌닷, 소발이 두세 마디 하면 욥은 다섯, 여섯 마디를 해요. 말도 못하게 내가 옳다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삼십 장까지는 육적인 신앙이 지금 육적인 모습이 지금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도 그래요. 나한테 그래. 누가 그러면 그러거든요. 그리고는 하, 이제 막 누가 옳다고 하죠. 아닙니다. 내가 옳다고 끝까지 자기한테 그래. 그 사람이 상대가 누군가가 지적질을 하면 내가 옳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상대방이 나에게 이야기를 하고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면 그래, 내가 그 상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어렵고 힘들고 질병 가운데 노출되어서 내 생명이 어디로 가는지 내 갈 길을 모르는, 그리고 또 사업을 하다 망해가지고 또 옆에서 막 빚달라고 독촉하고 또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나를 괴롭히는 내 남편, 내 가족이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되냐? 하나님이 내 앞에 두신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욥도 지금 그 과정을 거쳐가면서 독백을 하는 것입니다. 독백하는 그 과정 속에서 믿음의 사람 욥이 마지막으로 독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 욥은 지금도 내가 누구였는데, 내가 옛날에 이러한 사람이었는데까지가 지금 삼십 장까지 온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어떠한 일이 있느냐? 엘리후라는 믿음의 사람, 말씀의 사람이 등장하기 바로 전 단계입니다. 누구 같으지? 야, 내가 옛날에 그랬는데, 내가 옛날에 누구였는데, 내가 옛날에 누구였느냐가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욥기서를 통해서 하시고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은 나의 주인이 누구냐, 그것을 인정하느냐 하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삼십 장에서 욥이 고통당하는 처지에서 너무나 힘들고 질병 가운데 지금 고통당해서 죽음이 눈앞에 있는 것 같이 자녀들이 다 죽고 사업이 다 망해먹고, 그리고 친구들은 엘리바스와 빌닷 소발 앞에서 얼마나 그 나를 훈계하고 가르치는지 몰라요. 그 과정 속에서 지금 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의 자기 모습에 대해서 한탄하는 그러한 과정에 있어요. 욥은 무가치한 신분과 지위를 가진 인간들로부터 멸시와 희롱받는 자기의 처지에 대해서 고난 가운데서 이렇게 지금 현실을 직시하면서 이 삼십 장이 하나님이 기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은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라고 이렇게까지 지금 이야기. 내 짐이 무겁고 힘이 드냐 주를 보라. 고난이 유익이라 주님 말씀하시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주가 하나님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오늘의 아픔은 내일의 소망이요 쓰라린 아픔 뒤에 축복이 있다네. 고난이 인생의 참 의미를 알게 하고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할 수 있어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주가 하나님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고난이 크면 영광도 크는 법, 잠시 받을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네. 고난이 십자가 보배이며 능력이라. 주님을 따르는 자 십자가 져야만 하리. 나의 가는 길은 오직 주가 하나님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좁은 길 가는 자 생명 길 영광의 빛 십자가 진 후에 면류관 있으리. 아멘, 아멘. 진 고난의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내 지금 처해진 상황과 현실이 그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고난은 어디서부터 왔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누구에게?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고 하나님께서 그 환경과 고통을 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욥이 어땠어요? 나중에 욥은 정말 어, 육의 소리를 하다가 나중에 엘리바스가 옵니다. 믿음의 사람이요. 아니, 아니 엘리후가 옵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사람이 왔어요. 그가 그때에 믿음의 사람이 이야기를 권면하면서 점점 점점 육의 소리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또 나타나셔요. 그래서 너희들이 나를 아느냐, 자연을 아느냐, 또 뭐 하마를 통해서, 그 다음에 악어를 통해서 너희가 악어의 큰 그 강인함을 네가 아느냐, 천, 그, 뭐야, 번개를 아느냐, 비와 구름을 아느냐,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게 하나님의 주권하에 우리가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때에 욥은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요. 그리고 엘리후와 엘, 엘, 저, 빌닷과 소발과 엘, 이 세 친구를 통해서 나중에 어떻게 대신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제사를 지냅니다. 이때에 욥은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요 갑절의 축복을